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태아 단독 실비보험만 인터넷으로 간단하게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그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태아 단독 실비보험만 가입하고 싶은데 가입할 수가 없다. 이거 어디서 가입해야 되냐? 뭐 보험 설계사한테 얘기해도 안 된다, 가입이. 콜센터에도 잘 안 된다. 그리고 뭐 설계사한테 단독 실비만 가입하려고 하면 태아보험도 같이 가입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하고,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 어느 한 부모님이 아이 태아 단독 실비보험만 가입해주고 싶은데 여기 뭐 컨택했다가 안 되고, 이 보험사 얘기했다가 안 되고, 이 설계사 만났다 안 되고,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찾아서 우체국을 찾아가서 우체국에서 단독 실비보험을 가입했다. 뭐 그런 후기를 써놓은 거예요, 블로그에. 근데 거기에 사람들 댓글이 이제 엄청 달린 거죠. 어떻게 했냐, 어디서 어떻게, 뭐 어떤 노하우가 있고 어디를 찾아가야 되고 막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나는 보험 설계사가 아니라 잘 모른다, 나한테 자꾸 물어보지 말아라, 이렇게 계속 답글을 하시다가 결국 댓글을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사람들이 단독 실비보험만 가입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그러니까 좀 막막하신 분들이 막 이렇게 찾다 찾다가 거기로 오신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이걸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저라도 알려보려고 하는 겁니다. 쉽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하는 거 있죠? 보험 다모아 들어가서 어떻게 하는지 가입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검색창에 보험 다모아 치시고 보험 다모아 사이트 들어가십니다. 그러면 실손보험, 의료보험 있죠? 실손의료보험. 예전에 보험 다모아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까 보험 다모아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그 영상 한번 찾아보세요. 실비보험에서 단독 실비보험 비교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회사는 전체로 하시고요. 자기부담금은 그냥 선택형 하시라고 했죠. 이게 저희가 부담금이 좀 작으니까 급여가. 그리고 특약은 전체 다 해야 되고, 성별은 뭐 자녀 성별 맞게 하시면 되죠. 남자로 해볼게요. 생년월일에 아이 태어날 생년월일을 대략 넣어보세요. 지금 이천이십 년 삼월이니까 이천이십 년 뭐 유월 달로 해볼게요. 공육공오. 그리고 상품 비교하기 해보면 공육공오는 아직 도래하기 전인데 이렇게 나옵니다. 보니까 이제 태아보험 이런 게, 이런 것들이 써 있잖아요. 이렇게 태아보험 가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맨 위에 있는 삼성화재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만 칠천 원 정도 하는데 인터넷 바로 가입. 자, 간단한 정보를 입력해 봅시다. 본인이 가입하는 게 아니고 태아가 가입하는 거니까 태아로 하고, 엄마의 생년월일 천구백팔십 년도로 해볼게요. 팔십 년 공오 공오. 출산 예정일 칠월로 자동으로 나오네요. 칠월 이십사일로 해봅시다. 임신주수 자동으로 나오고 직업 입력해 봅니다. 그냥 사무직 해볼게요. 사무원.
그럼 뭐 의료사무원 한번 해볼까요? 확인 누르시고 그 다음에 확인 누르면 보험료 계산하기 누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표준형하고 선택형하고 나오죠? 어디 보험사에 가입하든 단독 실비보험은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이미 다 표준화되고 통일화돼 버려가지고 약관이 다 같아요. 그래서 아무데나 하셔도 되고, 표준형, 선택형 중에 우리 선택하면 되시니까 선택형 누르고, 그 다음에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좀 이런 거 눌러, 눌러보시면 되고, 만 천이백이십삼 원이고 출생 전에, 출생 후에는 좀 올라가죠. 만 칠천 원. 그래서 두 살 때까지, 세 살 때부터는 이제 보험료가 쭉 내려갑니다. 그때까지는 조금 비싸다가. 그래도 만 천 원이면 엄청 싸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다음 단계 넘어가시면, 네, 이제 계약자 이름 넣고, 부모님 이름 넣고, 생년월일 넣고, 이렇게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번엔 케이비손해보험 들어가 볼게요. 인터넷 바로 가입 누르시고, 처음에 바로 이렇게 뜨네요. 실손보험 가입 대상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니까 본인도 되고, 미성년 자녀도 되고, 태아도 된다는 거예요. 태아 가입 눌러보시죠. 그러면 엄마 생년월일 먼저 넣어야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 공오공오라고 하고, 출산 예정일이 뭐 한 사월달이라고 해보시죠. 그럼 보험료 확인 누르면 들어가죠. 사무직 그냥 한번 찍어볼게요. 영구사무직 관리자 선택 완료 하면 표준형과 선택형 마찬가지 나오죠. 선택형 선택하고 읽어보실 거 있으면 읽어보시고 만 천칠백십삼 원 싸네요. 가입하기 누르시면 그 다음 단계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험다모아 통해서 온라인으로 쉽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걸 다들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모르다가 결국 비싼 태아보험 다 가입하시는 거잖아요. 물론 태아보험 가입하지 말자는 게 아니고 태아보험 가입하더라도 아주 싸게 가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태아 단독 실비보험 직접 가입하시고 또 태아보험도 그냥 직접 가입하셔도 돼요. 비싼 태아 종합보험 다 가입하지 않아도 태아 단독 실비보험만 있어도 모든 병원비는 거의 커버가 되잖아요. 그러면 재정적으로 큰 리스크가 발생하지 않는다고요. 웬만하면 치료비 다 나오니까. 그래서 단독 실비보험이라도 일단 가입하고 싶으신 분은 이 방법으로 쉽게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